좌측 송경장 쪽으로 돌아가 주시기 바랍니다.
야, 뒷골목에 보세요. 이야, 얼마나 사람이 모였는지. 이 군인들도 육이구 선언을 했어요. 이 공산 파쇼들은 악, 악질들이 돼가지고 눈도 깜짝하지를 않아. 이야, 대단하다. 이야, 지금 이 주변, 저기가 교보잖아요. 교보 빌딩 여기가 뒤에요. 교보 빌딩 뒤인데 저쪽이 본도로에 꽉 차가지고 있고 여기 지금 이면도로가 이렇습니다. 이야, 저 보세요. 사람 지나가는 거. 지금 종로 쪽으로 내려가는 거예요. 예? 예, 여기로 따라가면 됩니다. 저 사거리가 종각역이에요. 저 앞에 사거리가. 예, 예, 저 큰 건물 있는데 거기가 종각입니다. 이거 보세요. 저기는 꽉 차 사람도 못 댕기고 여기 경찰들이 지금 하는데 이 국민들의 분노가 여러분들의 상상 이상입니다.
다음에 건너주세요. 다음에.
여기가 지금 교보 뒤에요. 저 교보 앞에가 교보 앞에가 지금 집회 현장인데 거기 사람이 너무 많은데 이 이, 이면도로가 이렇게 사람이 많아요.
집회 참가자 여러분들 광화문 쪽으로 가시면 차가 많이 몰려서 안전사고의 위험이 있습니다. 좌측 송경장 쪽으로 돌아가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야, 군인들도 항복을 했는데 지금 공산 파쇼들은 악질이라 악질, 눈도 깜짝 안 해요.
좌측 청계광장 쪽으로 돌아가 주시기 바랍니다.
이것들을 하여튼 모가지를 베가지고 광화문 사거리에다가 전시를 해야 돼. 이 나쁜 놈들.
집회 참가자 여러분들 지금 광화문 쪽으로 가시면 안전사고 위험이 있습니다.
이거 보세요. 여기 지금 교보 뒤에요. 저 교보 앞에 저기는 사람이 꽉 찼고 뒤에 이면도로가 이래요.
좌측
이 국민의 분노가 어떻는가 여러분들이 한번 이렇게 한번 지켜보세요. 골목골목마다 사람이 꽉꽉 찼습니다. 저 보세요. 지금 그 종각 쪽으로 가는 길에 막
집회 참가자분들은 좌측 송경장 쪽으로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집회 참가자분들은 좌측 송경장 쪽으로 돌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얼마나 사람이 많은가 알겠죠?
다음에 만나세요. 다음.
여기에 보이는 전부 다 전쟁 이후에 우리 국민들이 현대사의 성취라 할 수 있어요. 이거를 부정하다니 말이 됩니까? 이 공산파쇼들은 군인들보다 더 악질이에요. 군인들은 십이, 육이구라고 항복했잖아요. 이 정도면은. 이놈들은 모가지를 쳐가지고 광화문에다가 짱대에 꼽아가지고 전시를 해야 되겠어. 이 악질들이에요. 이번에 완전히 척결을 해야 돼요. 여기 보이죠? 이게 전부 다 전쟁 이후에 국민들이 벽돌 하나하나 놓고 사, 벽돌 하나씩 날라가지고 만드는 현대사의 업, 이 눈에 보이잖아. 이거를 부정한다니까? 이 개새끼들이.
돈 많이 버셔가지고 세금 많이 내셔야죠. 그게, 그게 안 되는.